2011년 우리 가요계 혁신 군단. 각종 음원 사이트 1위 석권. 빌보드 K-팝 차트 1위. 슈퍼스타 K 역사상 음원 수익 1위.
첫 번째 합격자는 울랄라 세션입니다. 울랄라 세션, 울랄라 세션, 울랄라 세션, 울랄라 세션입니다. 울랄라 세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울랄라 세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 무대를 보는 순간엔 내 노래였던 것을 잊어먹을 만큼 집 나간 자식이 돌아온 것 같은. <laughs> 제 점수는 101점? 101점?
정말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노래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춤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반칙이지. <laughs>
멋진 연기자이자 엔터테이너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대 자체가 너무 감동적이고 4명의 멤버가 정말 하나같이 어떤 곡이든 자기 스타일로 편곡을 잘해서 노래뿐만 아니고 춤 그리고 연출하는 능력도 너무너무 뛰어난 것 같아서 이미 뭐 거의 프로페셔널의 수준 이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되게 오랫동안 무명이었잖아요. 어떻게 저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오래 이렇게 묻혀 있었을까. 이분들이 망하면 안 돼요. 계속 잘 돼야지 사람들이 보면서 되게 힘을 낼 것 같아요.
울랄라 세션 같은 팀이 있어서 자랑스러워요.
상금의 욕심보다는 뭐 타이틀에 대한 욕심보다는 무대에 즐기기 위해서 나왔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었고요.
거칠지만 넘치는 에너지, 그리고 언더에서 이미 충분히 트레이닝이 돼 있었다는 거죠. 사실 뭐 기존의 걸그룹이나 보이그룹들 보면 비슷한 옷들을 다 입고 비슷한 퍼포먼스를 합니다만, 이 울랄라 세션이 가장 즐거웠던 것은 공연이 무엇인지를 이미 언더그라운드에서부터 확실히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한 거죠.
너무 멋있어요. 빨리 앨범 내서 콘서트 진짜 놀러 가고 싶어요.
선배들의 놀라운 지지와 스타 군단의 전폭적인 사랑을 한 몸에 받은 울랄라 세션.
또 매주 열심히 투표했답니다. <laughs> 나중에 공연하게 되면 꼭 좀 초대해주세요. 너무 가고 싶어요.
너무 지금 굽어져 갈라가지고.
이제 그들의 첫 단독 콘서트가 펼쳐진다. 과연 자신들의 첫 무대를 잘 치러낼 수 있을까?
기분 좋을 건 없어요. 더 걱정이지.
어휴, 감독님 여기 옷이.
넘치는 끼와 주체할 수 없는 열정. 울랄라 세션은 에너지다.
그들에게 오늘은 특별한 날. 15년 무명이던 그들이 대스타만이 할 수 있다는 스마트폰 광고의 주인공이 되었다. 믿을 수 없는 현실에 그들의 춤 동작이 더욱 신명난다.
너무 기분 좋은 지금 촬영장인 것 같고요. 울랄라 세션이 슈스케 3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보여줬던 열정, 도전 정신, 그런 퍼포먼스 이런 것들이 저희 브랜드가 지향하는 그런 혁신 정신과 부합을 해서 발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과자 CF도 했었고요. 음료수 CF, 또 초콜릿 CF, 뭐 스물 몇 시간 동안 계속 똑같은 춤추고 그러다가 이제 메인 하시는 분 오시면 그분하고 한 2시간 정도 하고 그분은 끝나시고. 부러웠죠. 와, 스타다 확실히.
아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참. 사람들이 TV 보면 우리 얼굴 계속 보는 거 아니야.
부러워만 하던 일이 현실이 되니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다.
포즈는 울랄라 세션이다. 예. 이게 타이틀이에요. 포즈는 울랄라 세션이다. 울랄라 세션이다. 울랄라 세션이다. 보니까 남성 팬 비율이 거의 50% 육박하더라고요. 버스커버스커에 비하면 여성 팬은 저희는 극소수죠. 네, 항상 충성하세요. 필승!
어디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명훈이가 5호선 방화역에서 오고요. 그리고 승일이가 신정역에서 조인돼서 옵니다. 광선이 일단 분당선하고 선릉에서 갈아타고 오니까 상금 나오면은 교통카드를 5천만 원씩 저희가 충전시켜요.
하지만 벌써 6시간째 똑같은 촬영 중.
지금 시간이
12시 정도.
네, 그렇습니다. 이걸 보시는 분들은 정말 만약에 취직이 안 됐거나 뭔가 자신이 사회에 쓰여짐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실 필요 없어요. 다 일은 때가 있는 거고 용기 가지세요, 정말. 이거 제일 좋아하세요. 재밌어요. 그루빙을 이렇게 맨날 이렇게만 촬영했으면 좋겠어요. 몇 시간 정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지칠 울랄라가 아니지. 다시 힘을 내서 아자아자아자.
모델이 되셨잖아요. 최신 폰을 직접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물론이죠.
아, 감사합니다. 직접 주시는 건가요?
일단 무릎 꿇고 말. 쉬운 남자들이에요. 쉬운 남자들.
아! 검은색, 나 검은색.
야, 진짜 소리 좋다.
대박인데요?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좋은 거 같아.
요거는 혼자 아니야?
새벽 2시 드디어 첫 광고 촬영 종료.
울랄라 세션이다!
지칠만도 하건만 그들의 넘치는 에너지는 밤을 잇는다. 다음 날.
아, 상금 받았어요, 저희? 받았어요?
네, 맞아요. 얘는 몰라요. 항상 늦게 알아요. 아침에는 가려줘야죠.
한 번도 받아볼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한 번도 사본 적 없는데.
상상 속에서만 있던 상금이 드디어 그들 손에 들어왔다.
딱 맞겠는걸? 아, 절망이다. <laughs> 딱 맞죠?
아예 들어가질 않아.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았던 시절. 하지만 조금씩 변화가 시작됐다.
저희에게는 옷을 갈아입는 게 중요한 거지 어디서 갈아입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뭐 그렇게 인기인이 아니라니까요. 전철 타고 다닌다니까요.
어제 당구 치는데 알아봤어요. 당구장 알바 소녀가 저 알아봐서 케이크 사줬어요. 좋았어요. 진짜 내추럴한 것 같아요, 저희의 지금 모습.
이제는 다른 스타들처럼 하루 스케줄이 숨 쉴 틈 없이 빡빡하다.
자, 오늘의 스케줄은요, 인터뷰가 있고요. 인터뷰 끝나면 마마 총 연습을 하러 홍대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스탑! 아직은 초보운전입니다, 광선이가.
생초보죠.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한 선택을 하신 겁니다.
상금 나와서요. 첫 번째로 저희가 같이 살지 이거 보러 나왔거든요. 여행이었는데 스케줄 때문에 여행은 못 가니까요. 아무튼 오늘 좋은 집
꿈에도 그리던 숙소 마련. 이 기쁜 날을 위해 아산에서 부모님도 올라오셨다.
여기는 집이 건물부터가 좀 음산한데요. 집까지 빈티지로 가기에는.
부동산에서 소개해준 첫 집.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5층 꼭대기라 걸어가기에도 만만치 않다.
5층 사시는 분들이 힘들어서 이사 가신 거예요.
이 포스는 약간 주인집 포스 느낌?
맞아요. 오,
거실이고.
좋은데요? 좋죠, 언니.
이런 건 다 닦고 지금 닦으면 되네.
역시 어머니는 아들들의 주방이 먼저 신경 쓰인다.
작업하는 건 빛이 안 들어와야 좋거든요, 이렇게. 어두워야 좋거든요, 작업하는 건.
아니, 그 부스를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이렇게 녹음 이렇게 서서 문 만들어서. 어우, 참, 무슨 참, 여기 녹음 부스 여기 있네요, 녹음 부스?
예. 관이에요? 예. 광선이는 서서 잘 겁니다.
햇빛이 잘 드네요.
채광이 잘 돼.
5층이라서 그런가 봐요.
꼭대기라 역시 채광은 좋다.
가난했던 무명 시절.
월세가 거기 20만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보증금 1,000에. 도시가스도 안 들어요. 중국집 배달이 안 되고요.
네.
기름 보일러고요. 거기는 편의점도 없어요. 그래서 뭐 사러 가려면 큰 마트에서 장 봐놓고 일주일이고 먹고 이렇게 지내야 됩니다.
집이 약간 울랄라 세션을 닮았네요.
우리랑 닮았지.
겉모습은 좀 그렇지만.
겉모습은 그렇지만 안에는 차이는 뚝배기 같은 느낌.
드디어 고심 끝에 이 집으로 낙점. 이젠 우리 취향에 꼭 맞는 가구를 골라야지.
우리 노래 나온다.
네가 이게 아니지.
다 같이.
오른쪽. 오른쪽부터 어깨. 한 번 더. 자, 빵, 빵, 위로 아래요. 아래로.
가전제품 마트에서 울랄라의 노래가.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이럴 순 없습니다. 이럴 순 없습니다.
와, 우리 노래 나왔어.
과연 저희 팀의 인지도, 저 꼬마들은 우리를 알 것인가?
한번 물어보죠. 인지도 테스트.
인지도 테스트.
인지도 테스트.
따단.
인지도 테스트.
안녕. 우리 누군지 알아? 두둔. 과연.
과연 울랄라 세션의 인지도는?
저희의 인지도가 이 정도입니다. <laughs>
이제 가봐도 돼. 공부 열심히 해.
고마워. 이 동네 살아? 오빠들도 이 동네 이사 오려고.
우리 가끔 놀자. 양슈퍼 앞에서.
사진 찍을까? 그래, 찍자. 됐어. 과연 저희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모르시죠? 인지도 빠방 다운, 인지도 다운. 안녕하세요. 인지도 테스트 저희를 아시나요?
그거잖아요.
그거까지. 예. 저희의 인지도가 이 정도입니다. 어휴, 감독님 여기 옷이.
찜질방에서의 달콤한 여유. 아, 얼마만의 휴식인가.
잠 잘 오겠다. 좋다.
바쁜 건 분명 좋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바쁜 그거에 제 에너지를 써서 혹여나 앨범을 낼 때 그 에너지를 제가 못 써서 멤버들한테 피해를 그게 가장 걱정이고요. 제가 만약에 몸이 조금 불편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오히려 너무 좋아했을 거예요. 이런 바쁨. 네 인이어에만 처음에 코드가 나올 거야.
하지만 여유도 잠시, 그들은 마마 콘서트를 코앞에 두고 있다.
네 노래 따위 상관없다는 거지.
역시 임단장, 그의 머릿속엔 벌써 마마 그림이 들어있다.
그래서 금방 끝낼 수 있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건 좋지 않아? 잘 어울려.
잘할게요.
그런데 유독 카메라에 관심을 보이는 명훈.
이게 마이크 감도가 어느 정도 돼요? 이게 내장 마이크도 있지 않아요? 이게 16 최대로 당기신 거예요? 초점이 자동이에요? 아니요. 찰칵 찰칵 하는 소리가 마음에 딱 와닿았어요. 그 소리가 눈앞에서 바로 들리잖아요, 이렇게. 찰칵. 아, 감동이 있었어요. 진짜 저보세요.
급기야 촬영 중인 카메라까지 뺏어들었다.
오.
노란색 때문에.
와. 신기하다. 카메라가 좋네요. <laughs>
짧은 휴식을 마치고 다음 스케줄로 향하는데.